내 전부라고 믿고 있었죠.
뭐 하세요?
네?
뭐 하세요?
Miracle.
아이고야. Miracle 연습하고 있었어?
네. 네, Miracle 연습하는 이유는 저번에 부산 때 잠깐 불렀었잖아요.
응.
나중에 혹시 기회가 되면은 그 아예 연습 연습 열심히 해서 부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연습하고 있던 겁니다.
언젠가 내게로 다가.
여기 계속 있으십니까?
이제 슬슬 이엔오티 때도 노래 불러야지.
이현우 씨 한 다섯 번째쯤?
에이, 너무 멀다. 다음 이엔오티 때.
다음 이번이 아니고 다음인 거죠? 이번 말고.
이번.
이번이요?
왜? 준비해보자고.
<laughs> 좀 자신이 없네.
아니야, 할 수 있어.
알겠어.
너가 지금까지 이엔오티나 뭐 우리 데뷔 버스킹도 그렇고 따로 노래 무대를 가진 적은 없잖아.
네.
이번에 한번 준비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근데 어, 아이고.
나, 난 너랑 무대 해보고 싶어.
근데 저도 다 해보고 싶은데 하고 싶은 노래는 있어요. 저 회사 오고 월말 평가 날 불렀던 노래 혹시 뭔지 아십니까?
아, 그거 좋지.
네. 그 약간 저는 처음이잖아요.
뭐
그래서 좀 발라드보단 밝은 걸 했으면 좋겠다 해서 한번 틀어봐도 돼요?
불러봐도 돼.
확실히 밝은 분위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만약에 하게 되면은 이런 노래로 처음 첫 시작 한번 해보고 싶어요. 뭔가 천국에 보니까 뭐 문을 연다, 없앤다.
워낙 그때 월말 평가 때 잘 부르기도 했고 이 노래 준비하면 너랑도 잘 어울리고 나도 아는 노래고. 그럼 이 곡으로?
네, 곡은 이거.
그럼 일단은 그러면은 파트부터 짜야 되니까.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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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주고받기 할래요?
아, 그 무난하지. 한번 틀어봐. 내가 내가 얘기를 해줄게.
네.
여기를
네.
너가 하자. 가사가 길어.
아, 아 불지평. <laughs> 좋아요.
여기 내가 할게.
아, 화음 넣는다면은 어떤 기분 어떤 기분 다 넣는 게 안 말고 저는 기분 기분 기분만 넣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나쁘지 않지. 앞부분을 너가 하는 게 좋은 것 같아.
네.
여기서부터 끝까지 너가 불러. 내가 뒤에 해줄게. Backing 좀.
기분 기분 오, 역시 엘리트. 내게 끌려.
내게 끌려. 네, 이렇게.
내게 끌려.
그치?
오!
그런 느낌으로 끌, 끌려 이렇게 쳐주는 느낌이면 더 좋을 것 같아.
오.
그리고 마지막 후렴은 더 자신 있게 부르면 될 것 같아. 뒤에 전체적으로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음. 네.
좀 자신감이 없는 것 같아.
음.
너 노래 잘하니까 더 자신 있게 불러도 될 것 같아. 거기. 진짜 후렴 되게 너랑 이 노래가 워낙 너랑 잘 어울리고 그래가지고 너 진짜 자신 있게 불러도 될 것 같아. 마음에 안 들어?
네? 아, 아니요. 아, 실수하면 어떡해요.
근데 왜 엎드려 있어?
벌써 팬들 앞에 있는데. 네.
충분히 이해해. 무대를 준비하는 거니까 뭐 그 과정에서 이제 아 무대에 섰다가 괜히 실수하면 어떡하지?
네.
아 평소보다 못하면 어떡하지?
맞아, 맞아.
뭐 이런 걱정이 많이 되지. 근데 너가 우려하는 만큼의 실수나 이런 거는 많이 나오지 않는 편이야. 그리고 그렇게 우려를 하고 연습을 열심히 하다 보면은 더 좋은 무대를 만들 수 있고.
네.
그리고 넌 첫 무대잖아. 처음으로 처음 노래하는 거니까.
아, 잠깐만. 지금 심장 뛰기 시작했거든요. 형 그 말 때문에. 또 막상 이런다? 또 막 버스킹 끝났어. 끝나고 이제 이제 차 타고 가잖아요.
응.
근데 이제 차에 가면은 이제 창밖도 보면 많은 생각들이 나는데 그때마다 했던 버스킹에 내가 뭘 했나를 생각하는데 이런 것만 해서 성공적으로 해서 정말 재밌게 끝냈어. 그럼 너무 뿌듯할 것 같아. 그럼 일단 이 상태로 연습하면 되는 거죠?
그치.
아,
진짜 진짜 좋은 것 같아 나는. 나 이 무대 그 뭐지 이 노래를 통해서 너의 많은 매력을 되게 팬분들한테 보여줄 수 있다고 보여드릴 수 있다고 생각해 나는.
너무 네. 어. 엄청난 이렇게 캐리를 해주시는 형이 계시기 때문에 일단 부담감은 한 좀 많이 덜고 가겠습니다.
물론 첫 무대부터 캐리라니. 잘할 수 있어. 같이 같이 만들어가 보자. 다음 다음 연습 때 봅시다.
네. 엄청난 부담감을 준 하민이 형 바이. <laughs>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진호야, 할 수 있어. 끝.